될 게 못 나오고. 그럼 그런 것도 결국에는 이 만성 염증 질환, 만성 심혈관 질환에 다 요인이 된다. 어. 그러면 지금 어찌됐든 간에 아까 뭐 어제 뭘 드셨더니 속이 안 좋으셨다 했죠? 그러면 이 그러니까 이 드셨을 때 드셨을 때 어떤 음식을 드시고 이 소화가 이 믹스, 이 위장이 위장 믹스가 이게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거기서 잘 안 돼요.
설사를 했어, 설사.
잘 안 되다 보면 뭐가 생기냐면 위장에 부패가 생겨요. 위장에 부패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한 거를 최소한 못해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안에는 십이 장으로 다 내려 보내야 돼요. 근데 이게 소화가 안 되잖아요. 부패. 그게 바로 위염, 위궤양, 이, 이, 이 근본이 이 위장에서 발생되는 거라고. 무조건 위장은 우리 저기 저 가정에 구비되어 있는 그 믹서기 생각하면 믹서기 확 갈려서 내보내고 또 씻어서 또 다른 저, 어, 저기 저, 어? 그 식료품도 갈고 해야 되는데 그 역할만 있는 거란 말이에요. 위장이. 그래서 위장은 또 얼마나 튼튼하냐면 위산에는 소화 효소 중에 그 위산이라는 거예요. 산. 그 진짜 우리 염산이라고 해서 쇠도 녹이는, 어? 그 정도로 단단한 엄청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위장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나이가 들고 내 몸 관리가 안 됐을 때 그 위산이 덜 나와요. 그러니까 음식물을 똑같이 요만한 밥을 똑같이 먹는데 어떤 사람은 단 한두 시간만 해도 소화를 시켜버리고 어떤 분은 계속 여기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위장 기능이 그 정도로 계속 그 악화가 좀 약해지다 보니까 소화를 못 시켜서 더부룩하고 소화를 못 시키기 때문에 계속 막 쓰리고. 왜? 위염은 금방 생깁니다. 이게 어떤 음식물이 들어갔을 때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어? 정도에 이게 돼야 되는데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동안 있다? 위염은 금방 생겨요. 근데 젊은 친구들은 또 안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왜? 그게 소화가 안 되는 원리는 그 저기 하여튼간 그 저 옛날에 보면 어? 네 나이 때는 뭐도 씹어 먹어도 됐다고 하잖아요. 그게 위산이에요. 위산. 위산이 분비가 이게 참 노화가 참 안타깝지만 이게 위산 분비가 잘 안 돼요. 어. 이게, 이게 충분히 나와서 확 녹여서 십이 장으로 내려 보내야 되는데 이게 문제라 이거예요. 근데 꼭 이거 하나뿐만 아니에요. 어? 원리를 따지면. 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먹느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이 저작, 음식물이 들어갔을 때 저작을 이거 위장에 약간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있고 약간 불편하신 분들은 한 번 음식을 한 숟가락을 드셨으면 무조건 오십 번씩 씹으셔야 돼요. 이거 오십 번씩 저작을 해야 돼요. 완전 죽처럼. 그러면 얘를 위장으로, 이게 이제 식도를 타고 내려가서 위장으로 하면 위장이 할 일이 없도록. 이것이 바로 위장이 약하고 소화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자연적으로 최대한 그 소화기 기능을 개선시키는 하나의 요인이다. 오십 번. 그러니까 이것을 저는 다 체험담과 노하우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참고적으로. 그런데 아, 오십 번씩 어떻게 씹어? 한 대번 씹다가 한 열 번, 이십 번 씹다가 삼키는 거지. 근데 그러면 소화가 바로 두세 시간, 서너 시간 안에 다 되는 사람들은 솔직히 안 씹어도 돼요. 어? 여기 위산이 잘 나오고, 어? 믹스를 잘 할 수 있는 그 위장 건강이 있으면. 근데 위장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무조건 오십 번. 백 번도 씹으라 그래, 백 번도. 백 번까지도 완전 죽을 만들어서, 어, 삼키라. 근데 이게 오래 씹으면 씹을수록 내 입에는 침, 침샘에 아밀라제라는 그, 저기, 저 탄수화물, 밥 같은 거를 그 빨리빨리 녹일 수 있는 그 효소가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여튼간 건강한 사람이든 약간 덜 좀 약간 건강하신 분이든 많이 씹으면 씹을수록 내 침샘을 자극을 해서 계속 침을 많이 이렇게 분비를 시킨다. 근데 거기에는 아밀라제라는 소화 효소가 계속 침샘에는, 예, 나오기 때문에 많이 저작운동 씹어주면 좋다. 어. 그래서 어떻게 됐든 간에 여기까지 쭉쭉쭉 음, 큰 맥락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 무엇을 먹고 어떻게 씹고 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요 위장. 그러니까 여기서 입에서 구강에서 내가 뭘 드시고 뭘 어떻게 이것을, 어, 치아로 잘 분사를 시켜서 위장으로 내려보내냐에 따라서 나의 모든 위장을 비롯한 모든 발가락까지 발톱까지 생길 수 있는 모든 질환을 여기서 판가름난다. 음. 그런데 참고적으로 우리나라의